지금 다음에 들려드릴 곡 밤이랑 엘라인데요. 그거 먼저 설명드리자면 밤은 제가 생각이 굉장히 굉장히 많아서 특히 밤에 잠들기 전에 약간 생각하기 좋잖아요. 아무것도 안 하니까. 그러면은 속에서 이제 긍정적인 생각도 들고 부정적인 생각도 들고 과거의 일도 떠올랐다가 미래의 일도 떠올리고 뭔가 이런 것들이 다 겹치면서 잠을 못 자는 그런 상황을 설명하고 싶어서 쓴 곡이었고요. 엘라는 <clears throat> 혹시 가사 보셨나요?
예.
안 보셨어요? <laughs> 왜 가사 혹시 어떤 내용인지 유추가 된다 있으신가요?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어요? 가사 제대로 안 보신 것 같은데 그냥 듣기만 했죠.
네.
<laughs> 나중에 한번 가사 한번 봐보세요. 이게 신데렐라에 대한 내용이거든요. <clears throat> 엘라가 디즈니에서 약간 공식적으로 신데렐라의 본명을 엘라라고 했어요. 그래서 신데렐라는 사실 나쁜 뜻이니까 나는 제목에선 조금 본명을 써야겠다 해서 엘라로 적었고 <clears throat> 의도한 거예요. 여러분들이 이 가사가 무슨 내용이지? 했으면 좋겠어서. 근데 이제 맞출 사람들만 맞추는 <clears throat> 그런 걸 의도를 했는데 신데렐라가 12시가 되면은 이제 왕자님과 헤어지고 본인의 모습으로 돌아가야 되잖아요. 그게 이제 시침과 분침이 만나면 이제 난 너랑 헤어지고 나는 나로 돌아가야 된다. 이런 내용인데 맨 마지막 구절에서만 나는 너와 계속 있을 거고 난 나로 돌아갈 거야 라고 본인 스스로가 돌아가는 거에 의지를 담는 그런 현대판 신데렐라를 좀 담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렇습니다. <laughs> 어쨌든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 혹시 뭐 EP 만드는 동안에 궁금했던 거 있으세요? EP 들어보면서 뭔가 궁금했던 거 없으세요? 없어? 와, 여기 MBTI 다 I밖에 없죠. 뭐야.
가사 생각할 때 어떻게 가사를 써요?
가사 생각할 때요. 저는 약간 저 스스로한테 영감을 <laughs> 받아가지고 쓰거든요. 이제 아까 말했듯이 이제 생각이 되게 되게 많아가지고 그 생각을 하면서 시뮬레이션도 돌려보고 내가 그때 그랬으면 어땠을까? 아니면 내가 신데렐라라면 어땠을까? 약간 이런 생각 많이 하거든요. 그러면서 조금 철학적인 생각을 하다가 가사들이 써지는 것 같아요. 그렇습니다. 갑자기 뜬금없이 왜 질문하지? 약간 <laughs> 이럴 수도 있는데 어쨌든 다음 곡을 들려드릴게요. 기타를 내려놓고.
할까요? 나에게 밤이란 것은 단지 까만 하늘이 아니에요. 부풀어진 마음에 잠이 오지 않는 시간이죠. 나에게 밤이 온다고 쉽게 꿈속 들어갈 수 없어요. 하고 싶은 말들로 이 밤이 가득해지는 걸. 내 방 안이 닫혀버릴 것 같은 이 밤이 난 무서워요. 어제 상상은 저들마저 다 가려버리네. 아, 밤이 오면 내 아픔 후회 기대 모든 게 자꾸 겹쳐지려 해. 어질어질한 밤. 아침이 밝아와서 나는 꿈속으로 갈 수 있는데 날카로운 게 어긋났더니 파고들어와요. 흩뿌려진 생각들을 그냥 지나치는 법을 몰라요. 어둠은 내 그림자마저 빼앗아가버려. 아, 밤이 오면 내 아픔 후회 기대 모든 게 자꾸 겹쳐지려 해. 어질어질한 밤. 아, 밤이 오면 내 슬픔 기쁨 무력 모든 게 자꾸 겹쳐지려 해. 어질어질한 밤. I wanna sleep, I wanna dream, I don't wanna think, I don't wanna remember. I wanna sleep, I wanna dream, I don't wanna think, I don't wanna remember.